그리고 이러한 일을 그는 사랑하는 대상을 현재적인 것으로 생각함으로써 또한 그것을 가능한 한 기쁨으로 자극하여 변화시킴으로써 행한다. 증오가 발생했을 때는 이미 사랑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다룬 바와 같이 이미 과거에 발생했던 어떤 감정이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을 때 현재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하죠. 그래서 말하자면 마치 허수아비를 살아있는 사람처럼 그를 칼로 찌르는 것 같이 이미 증오하고 있는데에도 그를 현재까지도 그 사랑이 지속되어 기쁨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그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사랑이 보다 큼에 따라서 그만큼 더 크며 사랑하는 대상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하려는 노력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그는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며 사랑이 클수록 더욱 많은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노력들은 사랑하는 대상의 증오에 의하여 억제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는 이 이유로 인해서도 슬픔으로 자극받아 변화될 것이며 이 슬픔은 사랑의 크기에 비례할 것이다. 즉 증오의 원인이었던 슬픔 이외에 다른 슬픔이 그가 그 대상을 사랑했다는 것으로부터 생긴다. 그러니까 원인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죠. 자, 해설을 보면, 그런데 사랑의 대상이 자기를 증오함으로 인하여 자기의 노력을 포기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처음에 사랑하는 대상으로부터 발견된 슬픔의 요소 외에 배신감까지 밀려들며 상대를 더욱 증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요소라는 것은 처음에는 단순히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데서 발생하는 슬픔이고, 두 번째는 그 상대방을 다시 사랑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가운데서 그것이 좌절됨으로 인하여 배신감을 느끼게 되어서 더욱 슬퍼진다는 두 번째 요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는 보다 큰 슬픔의 감정을 가지고 사랑하는 대상을 생각할 것이다. 그는 그 대상을 사랑하지 않았던 경우에 비해 한층 더 큰 증오에 사로잡힐 것이다. 그리고 이 증오는 이전의 사랑의 크기에 비례할 것이다. 따라서 이러한 사랑으로부터 얻은 배신감이 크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증오와 슬픔의 감정이 커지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결심을 하게 됩니까? 두 번 다시 마음을 주지 않으리라, 사랑하지 않으리라 라는 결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 삼십구로 넘어갑니다. 어떤 사람을 증오하는 자는 그 사람에게 해악을 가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단, 그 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의 보다 큰 해악이 생길 것을 두려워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이에 반하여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 자는 똑같은 법칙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선을 베풀려고 노력할 것이다. 자, 후반부는 뭐 똑같은 거니까, 상대적인 거니까 다룰 필요가 없겠습니다. 증오에 해당되는 것이 사랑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즉 증오로 인해서 해악을 가하려고 노력한다면 사랑으로 인해서 선을 베풀려고 노력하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곧 살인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성경에 언급되는 첫 살인도 형제를 미워하는 데서부터 출발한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카인이 아벨을 미워하여 그를 돌로 쳐 죽이는 이야기가 성경 창세기에 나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을 미워하기 시작하면 그에게 해악을 가하려는 마음을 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해악은 곧 그를 제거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출발하는 것이고, 그런 마음은 증오의 감정이 생길 때 발생하는 것이죠. 따라서 증오의 감정이 생길 때 그 감정을 바로 없애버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은 깊은 신앙심이 있거나 수양이 된 경우에 가능할 수 있으므로 보편적으로는 그렇게 해악을 가했을 때에 오히려 자기에게 돌아오는 해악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확실히 아는 데에서 그런 보복심, 그런 해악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스피노자의 다음 증명 내용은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증명. 어떤 사람을 증오하는 것은 그 사람을 슬픔의 원인으로서 표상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을 증오하는 자는 그 사람을 멀리하거나 파괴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앞에서 다룬 내용이죠. 그러나 만약 그가 그 일로 인하여 자기 자신에게 닥쳐올 보다 큰 슬픔 또는 보다 큰 해악을 두려워한다면, 그리고 자신이 의도한 해악을 증오하는 사람에게 가하지 않음으로써 그것을 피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는 해악을 가하는 것을 단념하려고 할 것이다. 더욱이 이 노력은 해악을 가하도록 인도한 노력에 비해 보다 클 것이다. 그러므로 더 큰 이 노력은 우리가 말한 것처럼 우위를 점할 것이다. 이 증명의 두 번째 부분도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된다. 자, 그러므로 어떤 사람을 증오하는 자는 그에게 해악을 가하려고 할 것이다. 증명 끝. 자, 무슨 내용입니까? 뭐 자체로도 우리가 이해가 될 수 있지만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가한다면, 정리 삼십구의 요점은 상대방을 증오하면 보복심이 일어난다는 것이며, 따라서 첫 번째 방법은 이 보복심, 즉 미워하는 감정을 빨리 없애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는 미워하더라도 그에게 보복을 가하면 자기에게 더 큰 보복이 따른다는 것을 확실히 알므로써 그 보복하는 노력을 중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노력하는 자체가 보복심이 일어나서 그에게 해악을 가하려는 노력보다도 이게 더 큰, 더 큰 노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노력을 하는 사람의 그 감정이 그렇게 노력하지 않는 사람의 감정보다 더 우월한, 더 수양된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노력을 하지 못하고 결국 자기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보복심을 가지고 해악을 가하다가 오히려 자기가 처벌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분노조절장애, 그것을 우리는 부, 분노조절장애라고 하는데, 이 분노조절장애 때문에 보복죄를 저지르고 그 때문에 처벌을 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관련 영상을 오 분간 시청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시흥동 살인범이 구속됐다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데이트 폭력을 당해서 무서우니까 이제 여성분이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이 남성분이 이제 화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자체에 대해서 보복할 생각으로, 그러니까 자기를 신고한 것에, 경찰에 신고한 것에 보복할 생각으로 그 집 근처에 이렇게 숨어 있다가 죽인 거죠. 예, 여하튼 너무 무서워, 세상 살기가. 그래서 여러분 좀 조심하셔요. 조심하시고, 이것도 제 노파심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변호사 생활하고 얼마 안 됐어요. 뭐 이 년차, 삼 년차 이럴 때는 나이트클럽이나 클럽 같은 데서 이제 헌팅이나 부킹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깊게 인적사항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 이렇게 관계를 맺은 것 때문에 법적인 쟁점이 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스마트폰 어플 만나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스마트폰 어플로 만나서 뭐 결혼도 하고 연애도 했는데 그 과정에서 또는 결별하는 과정에서 형사사건이나 민사사건이나 이런 것으로 비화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도 좀 조심을 하시고, 그게 뭐 잘못됐다는 건 아닌데 사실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을 만날 때는 조금 신중하고 좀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이제 시흥동 그 보복 목적 살인 사건을 뉴스를 보면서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보복이라는 거는 앙심이죠, 앙심. 복수. 너가 그렇게 나한테 했으니까 나도 너한테 갚아주겠다, 되갚아주겠다 이런 건데, 특정 범죄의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는 하나의 법조항 네 개의 항이 나오는데 거기에 전부 다 이 보복 범죄의 가중처벌을 정하고 있어요. 특가법 제오 조의 구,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이렇게 네 개의 항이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법의 내용을 가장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것은 보복 목적 그 범죄가 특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보복 목적으로 뭐든 하면 처벌된다 이게 아니라 보복 목적으로 살인, 상해, 폭행, 체포, 감금, 협박 이런 거를 하면 가중처벌된다는 거야. 보복 목적으로 강간하면 가중처벌된다? 아니라는 거죠. 보복 목적으로 주거 침입하면 가중처벌된다? 아니에요. 보복 목적으로 살인, 상해, 폭행, 체포, 감금, 협박을 하면은 형법상 해당 그 죄보다 가중처벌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보복 목적 가중처벌 범죄 행위의 그 법 조문을 분석을 해보면 크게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및 재판에 관하여 고소, 고발 등 수사의 단서를 제공하거나 진술하거나 증언하거나 자료를 제출한 것 그 자체에 대한 보복의 목적으로 살인, 상해, 폭행, 체포, 감금, 협박을 하면은 가중처벌된다 이거고, 두 번째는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또는 재판에 관하여 고소, 고발 등 수사의 단서를 제공하거나 진술하거나 증언하거나 자료 제출을 하는 것을 못하게 하거나 이미 했던 고소, 고발을 취소하게 하거나 또는 거짓으로 진술이나 증언이나 자료 제출을 하게 할 목적으로 살인, 상해, 협박, 폭행, 체포, 감금한 경우에는 가중처벌된다. 여기까지가 두 번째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자기 또는 타인의 형사사건의 수사 또는 재판에 관하여 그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본인이나 그 친족에게 정당한 사유 없이 면담을 강요하거나 위력을 행사한 경우에는 처벌된다. 이렇게 세 가지예요. 자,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첫 번째 것만 오리지널한 보복 목적이 필요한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보복의 목적까지는 요구하지 않는 거죠. 필요가 없고 그 다른 목적이죠. 거짓 진술하게 할 목적, 취소하게 할 목적, 하지 못하게 할 목적 이런 거니까 보복의 목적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통상 이제 요 죄가 적용이 되면은 법정형이 굉장히 세거든요. 법정형이 특히 이제 보복 목적, 뭐 살인 이런 건 사형 무기 십 년 이상의 징역이라는 굉장히 중한 법정형이기 때문에 피의자나 피고인이 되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강하게 본인도 변호를 하셔야 되지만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부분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주석. 여기서 나는 선을 모든 종류의 기쁨과 기쁨을 가져오는 것, 그리고 특히 온갖 종류의 열망을 만족시키는 것으로 이해한다. 그리고 악을 모든 종류의 슬픔, 그리고 특히 열망을 좌절시키는 것으로 이해한다. 자, 이것은 스피노자가 선과 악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스피노자는 앞에서 자연, 실체, 신, 그 자체는 선과 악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성무선악설이라고 하죠. 그 이유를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 앞에서 이미 설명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정리구의 주석에서 우리가 밝혔듯이 우리는 사물을 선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욕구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반대로 우리가 욕구하는 사물을 선이라고 부르기 때문이다. 즉 선과 욕구가 그 순서에 있어서 선이 앞에 오고 욕구가 뒤에 오는 것이 아니라 욕구가 앞에 오고 선이 뒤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혐오하는 사물을 악이라고 부른다. 결국 신이나 자연 또는 실체가 어떤 사물들을 악, 어떤 사물들을 선, 어떤 상황과 사물을 선과 악으로 이미 규정해 놓은 것이 아니라 그 자체는 있는 그대로입니다. 즉 성무선악설이죠. 그런데 인간의 욕구에 의해서 선과 악이 규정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각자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무엇이 더 좋은 것이고 무엇이 더 나쁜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이고 무엇이 가장 나쁜 것인가를 자신의 감정에 의해 판단하거나 평가한다. 여기서 감정이라는 것은 뭐 순간적인 감정 그런 것이라기보다도 인간의 욕구에 의한 감정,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능적인 욕구와 그에 따른 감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중요한 정리로 설명을 했죠. 선과 악의 기준이 선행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구와 욕망이 선행하여 선과 악의 기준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었죠. 사람들이 투명한 사회를 원하는 것은 투명한 사회가 선이라고 정해져 있기 때문이 아니라 정의와 공의를 욕구하기 때문에 투명한 사회가 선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의 감정과 욕구가 기준이 되어 선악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스피노자는 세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일. 따라서 탐욕스러운 자는 부의 축적을 가장 좋은 것으로 판단하며 가난을 가장 나쁜 것으로 판단한다. 기준이 뭐죠? 탐욕입니다. 물질에 대한 탐욕이 강한 사람은 부가 될 수 있는 것은 다 선한 것이라고 보고 가난하게 될 수 있는 것은 전부 악이라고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에 따르면 그의 선악의 기준은 바로 부의 축적이라는 것입니다. 저 탐욕이 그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야심적인 사람은 무엇보다도 대중의 갈채를 바라며 그 무엇보다도 치욕을 두려워한다. 자, 야심적인 사람은 무엇이라고 했죠? 그 야심이라는 우리가 말을 아부라는 말로 바꾸어서 생각하고, 여기에서 아부라는 말도 부정적인 용어가 아니고 대중에 영합하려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대중의 마음에 들도록 해야 그 사람들에게 어울릴 수 있고, 대중이 싫어하는 쪽으로 행하면 그 사람들도 싫어하기 때문에 어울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중에게 어울릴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말과 행동하는 것을 우리가 그런 면에서 아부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부하는 사람은 할 때 이 아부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꼭 부정적인 의미로 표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부정적으로 우리가 그것을 표현한 것이 보통 포퓰리즘이라고 말하죠. 어떤 정치인이 포퓰리즘 정책을 사용한다는 것은 그 대중이 금세 좋아하는 거, 바로 좋아할 수 있는 것, 대중의 갈채를 바랄 수 있는 것, 그걸 우선적으로 이 자신의 정책으로 삼는 것을 포퓰리즘이라고 말하죠. 인기에 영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야심적인 사람은 뭐 야심적인 정치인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요. 야심적인 정치인은 무엇보다도 대중의 갈채를 바라며 그 무엇보다도 치욕을 두려워한다. 자, 그래서 이 번의 선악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야심입니다. 야심. 세 번째, 질투하는 자에게는 타인의 불행만큼 유쾌한 것이 없고 타인의 행복만큼 불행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타인은 질투하는 대상을 의미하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질투하는 사람은 그 질투의 대상이 좀 불행해지면 아이 고소해 하면서 유쾌하게 생각하고, 그 사람이 잘 되면 그 질투가 시기로 바뀌는 거죠. 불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과 악의 기준은 우리가 욕구하는 것, 우리의 감정이 기준이 되어서 선과 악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선과 악의 기준은 원래 정해져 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갈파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신이 이 자연을 창조했기 때문에 그 창조한 방법이 있을 것이고 그 창조한 방법과 목적에 어긋나면 그것은 악이라고 보는 것이고, 어, 맞아 들어가면 질서와 부합되면 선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좀 우리가 세부적으로 이렇게 따져보면 좀 불합리한 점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구체적인 예는 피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러므로 각자는 자신의 감정에 의해 어떤 것이 선인지 아니면 악인지 유용한지 아니면 유용하지 않은지를 판단한다. 그런데 인간으로 하여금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바라지 않거나 원하지 않는 것을 바라도록 하는 감정은 소심이라 불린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소심하다 혹은 대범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 그러므로 소심은 인간으로 하여금 자기가 미래의 악이라고 판단하는 것을 더 작은 악으로 피하게 하는 한에 있어서의 두려움일 뿐이다. 자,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예를 들었습니다. 주식 거래에서 손절한 것을 만회하려고 가능성 있는 주식을 선물이나 옵션을 통해 매입한다면 더 큰 손해를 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압도되어 현재의 작은 손절로 때우겠다는 마음과 같은 것을 소심이라고 하며, 손해를 볼 때 보더라도 크게 한번 해야겠다는 도전을 하면 그것을 대범이라고 사람들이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가 두려워하는 악이 치욕이라면 그 경우에 소심은 수치라고 불린다. 위에서 얘는 뭐 돈과 관련된 것이죠. 근데 돈과 관련된 것이 아니고 치욕이나 명예와 관련된 경우에 그 소심을 수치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즉, 그 두려움이 돈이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두려움이라면 그것은 수치에 해당되는 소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수치는 그 반대가 뭐 영예 또는 명예로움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만일 미래의 악을 피하려는 욕망이 다른 악에 의한 두려움으로 인해 억제되어 그가 스스로 무엇을 택할지 모른다면 그 경우의 두려움은 공황이라고 불리는데, 특히 그가 두려워하는 두 해악이 극심할 경우 그러하다. 즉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처지를 우리는 딜레마라고 하죠. 그런데 이 딜레마가 극심한 두려움일 때 그 감정을 공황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황장애라는 우리가 질병을 흔히 말하고 있죠. 정리 삼십구에서 증오로부터 보복, 소심, 수치, 공황이라는 네 가지 감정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그 과정을 다루었습니다.